오늘 만나볼 달인은 거실 청소의 달인. 이 크고 더러운 거실을 대체 어떤 식으로 청소한단 말인가?
요상한 머릿결, 요상한 발자국, 거실 청소의 달인 곽션을 소개합니다.
자, 모든 청소의 기본이죠. 눈에 보이는 사물들은 싹 다 치워줄 겁니다. 사물들을 다 모아서 한 공간에 물건들을 잘 모아주시면 됩니다.
잔잔하고도 담백한 목소리로 이 큰 거실을 책임지는 달인.
두 번째 챕터는요, 책상을 예쁘게 위치시켜줄 겁니다. 하, 이걸 설명 안 드렸네. 거실은 혼자 하면 너무 힘들어서 최소 두 명, 그리고 세 명 정도까지는 필요합니다. 이걸 빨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그쵸? 혼자 다 하시는 줄 알고 시급했네.
자, 이제 핸즈로 책상을 닦아줄 겁니다.
달인은 마냥 청소를 잘한다고 되는 것은 아닌 듯 싶다. 함께 청소하는 이들을 존중하며 하는 것이 달인이 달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길이라고 한다.
이제 요 걸레로 높은 곳에 있는 물건들을 닦아줄 겁니다.
많은 이들이 청소를 귀찮게 여기지만 함께하는 사람과 즐겁게 하는 청소라면 그 누구도 마다하진 않을 것 같다.
요, 요 부분으로요, 손가락을 넣어서 지욱지욱 닦아주면 됩니다.
윗걸레질을 할 때 빗자루질도 같이 하면은 더 빨리 끝낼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안 하세요?
위에 있는 먼지를 얼른 닦거나 털어서 바닥 쪽으로 이제 보내줘야 다시 위에 있던 먼지가 바닥으로 가면서 먼지가 생길 일이 없어집니다. 자, 이제는 바닥 쓸기의 주인공을 불러봐야 되는데요. 어, 원희씨! 아, 네, 원희씨가 지금 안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홀 청소에서는요, 먼지들을 벽 쪽으로 모아줍니다. 수레바퀴를 가져와서 벽 쪽에 있는 먼지만 이렇게 싹싹싹싹 싹싹싹싹 끝! 짠짠짠짠짠. 바로 이 파란색 걸레입니다. 역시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샬롬자유학교죠. 쓱쓱 아 싹싹.
콧노래까지 청소하는 게 행복하신가 봅니다.
어, 바닥 쓸기가 지나간 자리를 바로바로 닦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홀에 있었던 컵들만 싱크대에 넣어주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달인다운 모습.
뒷정리가 해줄 겁니다.
청소하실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무엇이세요?
어, 전문적인 기술은 별로 필요 없죠. 사실 서로 배려하고 자잘자잘한 것들을 치우는 게 귀찮기도 하지만 그게 내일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오랜 세월 거실 청소를 하며 달인이 찾은 삶의 힘인 것 같다.
아, 근데 다음 편은 어디예요?
아, 저기 바로 옆에 미팅룸이요.
아, 친구도 참 좋은 친구인데 잘 됐네요.
늘 주변을 챙기는 거실 청소의 달인. 저도 달인이 언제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